안녕하세요. 원장님 찾아오셨어요?
네.
들어가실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폴리한의원 강서점 원장 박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잠을 잘 못 자는 야제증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. 폴리한의원 강서점에서는 침치료, 약처방 등을 통해서 이러한 야제 증상 개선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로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일단 좋아하는 색깔이 빨간색이어서 그런 경우도 있고, 로이처럼 용감하고 씩씩하게 아이들을 지켜줄 수 있는 한의사가 되고 싶은 마음에 로이에게 더 정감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 로보카 폴리 덕분에 아이들이 울지 않고 진료를 잘 받는 편인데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는 진료가 없이도 와서 놀겠다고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그런 아이들을 볼 때면 너무 귀엽습니다. 강서구 내에 있는 어린이집에서 단체로 건강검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, 한 아이가 비염과 식욕부진이 심해서 어머님께서 따로 데리고 오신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 아이가 경과가 매우 좋아져가지고는 부모님, 조부모님들까지 같이 내원해서 치료를 받은 가족들이 생각이 나네요. 이럴 때 가족 주치의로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반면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봄철 환절기가 되면서 일교차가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비염, 축농증과 같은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쉬운데 꾸준하게 호흡기를 강화시켜 줄 수 있도록 하고 면역력을 키워주는 게 중요합니다. 면역력이 저하되지 않기 위해서는 잠잘 때 창가나 벽 쪽에서 자면서 몸을 차갑게 하지 않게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또한 야외 활동에서 돌아온 다음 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손과 발을 꼭 씻어주시고 외출 시 마스크도 꼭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폴리한의원 강서점에서 온 가족이 모두 즐겁고 편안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